임신과 출산 과정은 여러 단계로 나뉘며 각 단계에서 중요한 변화와 절차가 있습니다. 아래는 임신과 출산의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샤 일. 임신의 시작 수정. 임신은 정자가 난자와 만나 수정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. 이 과정은 일반적으로 배란 후 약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생합니다. 착상, 수정된 난자는 자궁으로 이동하여 자궁 내막에 착상합니다. 이 과정은 수정 후 약 육, 십 일 정도 소요됩니다. 이. 임신 초기 일, 십이 주 호르몬 변화. 임신 초기에는 인체의 호르몬 변화가 일어나며 주로 인간 융모 성선 자극 호르몬 에이치씨지이 생성됩니다. 증상, 입덧, 피로, 유방의 변화, 기분 변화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정기 검진, 임신 확인 후 산부인과를 방문하여 정기적인 검진을 시작합니다. 초음파 검사를 통해 태아의 심박수와 건강 상태를 확인합니다. 삼. 임신 중기 십삼 일 육 주 태아 발달. 이 시기에 태아는 급격히 성장하며 주요 장기가 형성됩니다. 증상 완화, 초기에 불편한 증상들이 완화되고 에너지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. 검진 및 검사, 정기 검진을 통해 태아의 성장과 발달 상태를 모니터링하며 필요한 혈액 검사나 유전자 검사를 진행합니다. 사. 임신 후기, 이십칠 주 출산. 태아 성장, 태아는 계속해서 성장하며 체중이 증가합니다. 이 시기에 태동을 느끼게 됩니다. 신체 변화, 임신부는 체중 증가, 복부 팽창, 피로, 불편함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출산 준비, 출산 계획을 세우고 출산에 필요한 물품을 준비합니다. 병원 또는 출산센터를 예약합니다. 오. 출산 과정, 진통 시작. 출산의 첫 단계는 진통으로 자궁 경부가 열리기 시작합니다. 이때 규칙적인 수축이 발생합니다. 분만, 진통이 시작된 후 자궁 경부가 완전히 열리면 아기가 태어나는 과정이 시작됩니다. 이 과정은 여러 시간에서 하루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. 출산, 아기가 태어나는 단계로 산모는 힘을 주어 아기를 내보냅니다. 아기가 태어난 후 제대가 자르고 아기와 산모의 상태를 확인합니다. 육. 출산 후 관리 회복. 출산 후 산모는 회복 기간을 가지며 필요에 따라 의료진의 도움을 받습니다. 모유 수유, 아기가 태어난 후 가능한 한 빨리 모유 수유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. 정기 검진, 출산 후 일정 기간 내에 산부인과를 방문하여 건강 상태를 체크합니다. 임신과 출산 과정은 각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정기적인 검진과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안전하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.